관심을 가지신 우리 도지사님 그리고 아홉 개 시군 자치단체장님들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교육발전특구에서 내용 중에는 이 돌봄 문제를 들 수가 있는데, 우리 학교는 물론이고 지자체 교육기관들과 모두 힘을 모아서 우리 아이들 키우기 좋은 경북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도 지난해 그 늘봄 학교를 전국에 다섯 개 시도를 선정을 했는데 우리 경북교육청에서 선정이 되어서 마흔한 개 학교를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백오십일 개 학교, 삼분의 일이 넘는 학교들이 신청을 해서 학교에서 돌봄의 상당 부분을 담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율형 공립고를 새롭게 개편을 해서 지역마다 특색 있는 명문학교를 육성하고 또 지역의 특화산업과 연계한 협약형 특성화고등학교, 어제 포항에서 흥해 공고 협약식을 했습니다만 이런 학교를 육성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여기에 졸업하는 학생들이 지역의 대학에 진학을 하고 지역의 기업에 취업을 해서 지역에 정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지자체와 우리 대학과 기업과 교육청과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관심을 가져주신 이철우 지사님께 감사를 드리고 강 시장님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이철우 도지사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어, 새로운 시험을 되는 게 교육발전특구인데 우리 아홉 개 시군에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 돼야 될 건데 다 안 됐을 때 시장 군수님들 부담이 굉장히 커지죠. 어, 제가 그 우리 담당 국장한테 다 되는 것만 좀 준비해라 이랬는데 다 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준비를 더 해야 된다 생각하고, 지금 저출생과의 전쟁을 우리가 선포해 놨는데 가장 큰 문제가 교육 문제예요, 사실. 교육 때문에 어, 저출생 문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저는 이제 저출생 문제 제일 큰 게 수도권 교육이고, 수도권에 가서 젊은 친구들이 불나방처럼 다 쓰러지고 있습니다. 너무 경쟁이 치열해서 의욕이 상실입니다. 의욕 상실. 그래서 수도권 병 고치고, 그 다음에 교육도 지나치게 교육을 오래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육 다 받고 대학원까지 나와가 취직하려고 하다 보니까 취직하고 결혼할 시간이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한민국도 유럽처럼 대학은 삼십 퍼센트 가고 칠십 퍼센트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직하는 그런 나라로, 행복한 나라로 가야지 저출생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이 이 지역에서 교육받고 이 지역에 취직하고 이 지역에서 살다가 뒷사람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정주민 생활을 해야 되는데 다 교육 때문에 유목민 생활. 그래서 이번에 교육 제도를 완전히 바꿔서 여기에서 교육받아도 충분히 취직할 수 있다. 좋은 데 갈 수 있다. 이런 교육발전 특구를 만들어서 경상북도가 저출생 문제까지 해결하는 근본을 해결하는 그런 길이 되도록 신양 군수님과 저들이 어, 최대한 노력해서 특히 교육 전문가 교육청에서 꼭 앞장서서 어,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키도록. 뭐 우리 예천 신도시 와 있는데 학교 진짜 좋은 학교 있다. 딴 데로 안 가도 여기 다 이사 와도 잘 살 수 있다. 어, 안동하고 예천 우리가 제일 이제 교육청하고 우리하고 유형을 달리해서 하는 지역이 또 포항, 뭐 구미, 광주, 칠곡, 봉화, 특히 봉화, 어, 울진, 울릉 이런 데서 변화가 일어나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들도 모든 힘을 다 쏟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울진군수 손병복입니다. 네, 먼저 오늘 이렇게 이러한 자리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 울진군의 또 교육발전 특구 지정에 많은 힘을 써주시는 이철우 도지사님 또 임종식 교육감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울진군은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열 기를 보유하게 되는 원자력 에너지 도시가 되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또 경상북도의 도와 또 이철우 지사님의 전폭적인 지지로 이제 작년에 원자력 수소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이제 확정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후보지에는 전국에서 아홉 개 앵커 기업들, 대기업이 막 입주가 되게 되겠습니다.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지만은 이러한 부분이 또 선행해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 지역의 산단과 또 지역의 교육이 연계가 되는 이러한 부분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공교육의 틀 속에서 또 교육력을 높이고 또 우수한 인재가 양성이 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 되어야 되는데, 뭐 울진은 아시는 대로 뭐 육지 속의 섬이라고 할 만큼 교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가장 열악한 형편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울진도 교육발전 특구로 지정을 받아서 유아에서부터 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까지 울진에서 나고 또 양질의 일자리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이러한 또 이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이번에 반드시 교육특구로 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아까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아홉 개 시군이 전부 지정이 돼서 정말로 우리 경상북도의 힘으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이 건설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울진 관계자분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만 계시고요. 저 관계자분들 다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밑, 밑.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